네, 시현 씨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다시 이직에 성공할 수 있어서 저희도 일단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.
네.
우선 저희 트러스트원을 처음 어떻게 알게 됐고 어떤 경로로 오시게 되셨는지 일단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은 처음에 첫 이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좀 막막하기도 했고, 그거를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온라인에서 검색을 하다가 보니까 트러스트원이 제일 많이 검색이 되더라고요. 많이 검색이 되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게 됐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그렇게 온라인 통해서 알게 된 것과 또 저희랑 이제 상담을 하시고 갖게 됐던 느낌이랑은 뭐 다른 게 좀 있었나요?
되게 좀 컨설팅이라는 느낌 때문에 좀 딱딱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편하게 첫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상담해 주시는 것도 편하게 잘 해주셔서 오히려 더 신뢰도 높아지고 더 편했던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그동안 이제 기업에 지원하시면서 저희 트러스트원에서 어떤 도움을 받으셨다고 생각되는지, 어떤 게 가장 크게 도움이 됐는지.
제가 자기소개서를 제대로 써본 적이 별로 없었던 상황이라서 제가 가져왔던 경험에 대해서 그 안에 핵심적인 내용을 추출해내는 것부터 많이 도움이 됐고요. 그걸 통해서 이제 제 장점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지, 그리고 그걸 면접 갈 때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.
이직을 하면서 가장 어렵다고 느꼈던 건 뭐예요?
신입직이랑 조금 다른 자기소개서, 경력기술서 작성하는 방법, 그리고 면접 스타일이 좀 다르니까요. 신입으로 갈 때는 다대다 면접이었는데 경력으로 갈 때는 1대 다 면접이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준비하는 게 달랐던 것 같아요.
지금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직을 준비하고 계시고 또 많은 신입 이제 취준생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한테 그동안의 본인의 신입과 또 경력 이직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해줄 수 있을까요?
아무래도 희망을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금 취업시장 어렵다고 하는데 되게 혼자 고민 많이 했는데 트러스트원 와가지고 이제 컨설팅 받고 도움 받으면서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취업 이직 성공을 할 수 있었고, 저에 대해서도 또 새롭게 알아가는 시간이 됐으니까 다른 분들도 꼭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른 분에게 트러스트원을 좀 추천하시거나 소개하신다면
<laughs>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또 다음번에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 제 동생한테도 추천하고 싶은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
아무래도 빠른 시간에 제일 좋은 성과를 내서 취업하는 게 다들 목표니까 그만큼 믿고 투자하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하시기를 저희도 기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